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1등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같이 풀어본 문제는요. 고3 2009년 4월 모의고사 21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ABC의 각 네모 안에서 어법에 맞는 표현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문제인데요. A번의 포인트를 보시면 which하고 what입니다. 이 경우는 둘 다 관계대명사로서 자, which하고 what의 특징은 어차피 뒤에는 불완전한 절이 나옵니다. 그런데 which의 경우는 반드시 앞쪽에 선행사가 나오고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앞쪽에 선행사가 나오지 않죠. 보시면 앞쪽에 A vast collection of straight and curved lines라는 선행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what은 안 됩니다. 정답이 which가 되겠죠. 자, which 앞쪽에 이렇게 콤마 찍혀 있는 경우는 보통 여러분들이 계속적 용법이라는 이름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자, B번을 보시면 spending, spent라는 형태로 자, 분사의 능수동 문제인가? 라고 여러분들 딱 알아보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것은 동사를 따로 보실 필요가 없는 이유가 뒤에 주절이 나오고 보시면 앞쪽에 이렇게 분사로 시작하는 분사 구문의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분사 구문의 경우는 분사 구문으로 분사로 시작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 여기는 따로 동사가 나오지 않죠. 자, 여기서는 spending, spent 이렇게 능동분사냐 수동분사냐를 가리시려면 뒤에 목적어 유무를 보시면 되는데 이미 관사가 시작한 걸로 보아서 명사가 나오겠구나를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뒤에 명사 목적어를 가진 능동분사인 spending을 고르셔야 되겠습니다. 자, C번을 보시면 much하고 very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much 같은 경우는 많은, very도 바로 그 뭐 이런 뜻으로 둘 다 사실은 형용사 앞쪽에 쓰일 수 있는 부사들인데 잘 보시면 better than이라는 이렇게 보시면 비교급의 이런 형태가 나와 있어요. 자, 비교급 수식어를 고르란 얘기입니다. 자, 비교급 수식어 중에 대표적인 것이 메사프죠. 자, much, even, still, a lot, far입니다. 여기서는 very는 사실 원급 비교를 쓰시는 거고요. 자, 여기서는 비교급 수식어인 much, 그래서 much를 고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번은 보시면 which하고 what 중에 뒤에 이제 앞쪽에 이제 선행사가 나오기 때문에 which를 골라주셔야 되겠고요. 자, B번은 뒤에 목적어를 가진 능동분사 spending. 자, C번은 much를 골라주셔서 정답 3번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